신혼부부를 위한 아주 유용한 제도에 대해 이야기해볼까 합니다. 바로 신혼부부 임차보증금 이자지원입니다. 이 제도는 서울시에 거주하는 신혼부부에게 전세자금을 저리로 대출받을 수 있도록 지원해주는 프로그램인데요. 많은 분들이 결혼 후 전셋집 마련에 어려움을 겪고 계실 텐데 이 제도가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 신청 방법은 간단합니다. 먼저 서울주거포털이나 구청 홈페이지에서 융자 추천서를 신청한 후 협약은행인 국민은행, 신한은행 또는 하나은행을 방문해 대출을 진행하면 됩니다. 최대 삼억 원까지 지원이 가능하며 금리는 고정금리 일 점 이 퍼센트 또는 변동금리 일 점 오오 퍼센트 중 선택할 수 있습니다. 지원 대상은 혼인신고일 기준 칠 년 이내의 신혼부부로 소득 조건은 부부 합산 연소득이 일억 원 이하이어야 합니다. 특히 이자는 서울시가 일부 부담해주기 때문에 매달 납입금이 줄어드는 효과가 있어요. 신청 시 필요한 서류는 조금 많지만 서울시에서 제공하는 체크리스트를 활용하면 편리하게 준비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꼭 기억해야 할 점은 부부가 함께 은행에 방문해야 하고 필요한 서류를 모두 갖춰야 한다는 것입니다. 이제 막 결혼 생활을 시작하시는 분들에게 정말 유용한 정보였던 것 같아요. 신혼부부